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두 사람의 성스러운 예식의 사회를 맡은 사회자 이정찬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 조금 더 새롭고 의미 있는 결혼식을 위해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조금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따뜻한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예식의 가장 첫 번째 순서로 우리 아름다운 양가 어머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우리 내빈께서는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는 단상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는 서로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내빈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신랑 신부가 있기까지 정말 애쓰신 두 분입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께 인사. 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마련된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우리 두 어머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엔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우리 신랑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의 힘찬 발걸음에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네, 정말 많은 분들의 환호 속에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우리 늠름한 신랑이 입장을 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 네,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할 때 우리 내빈께서는 방금 전에 신랑의 입장보다 더 큰 박수와 함성을 우리 신부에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우리 신랑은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가 우리 아버님과 따뜻한 인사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우리 아버님께서는 마련된 자리로 이동해 주시고요. 우리 두 주인공들은 단상 앞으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우리 두 주인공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로서 첫 인사이니만큼 신랑 신부는 서로에 대한 존경의 마음과 예를 갖추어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우리 두 사람이 신랑 신부로서 첫 인사의 예를 갖췄습니다. 네, 먼저 우리 신랑에게 묻겠습니다. 신랑 최영원 군은 신부 고연화 양을 신부로 맞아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우리 신랑이 아주 큰 소리로 대답을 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우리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신부 고연화 양은 신랑 최영원 군을 남편으로 맞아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우리 신부도 아주 큰 소리로 대답했는데요. 네, 그럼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두 주인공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최영원 군과 신부 고연화 양은 사랑하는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서약했습니다. 두 사람의 아름다운 약속에 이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두 사람이 부부가 된 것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3년 7월 15일, 네, 두 사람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로써 많은 분들 앞에서.
네. 안녕하세요. 눈부시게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신부 고연화 양의 21년 지기 친구 이혜진.
고연화 양의 둘도 없는 영혼의 단짝 박은영입니다.
네, 우선 떨리는 마음 뒤로하고 오늘 고연화 양과 최영원 군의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하객분들께도 제가 친구들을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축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이 고민이 있었는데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 영원이에게 심심한 당부의 말을 먼저 전하려고 합니다. 영원아, 너에게 둘도 없는 내 친구 연하를 양보하게 되는 날이 올 줄 몰랐어. 아직 서운한 마음은 있지만 영원이에게 더 충분한 사랑 받을 거라고 믿고 기쁜 마음으로 양보해볼게. 이제는 우리보다 연하를 더 잘 알 테지만 연하가 기뻐도 슬퍼도 화가 나도 눈물 버튼 잘 눌리는 거 알지? 그 눈물 버튼이 기쁨과 행복의 버튼만 눌렸으면 좋겠어. 오늘 기점으로 연하의 저 커다란 눈망울에 슬픈 일로 눈물 흘리는 일은 없게 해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을게. 가끔 연하가 우울해 보이거나 슬퍼 보이면 맛있는 걸 꼭 사줬으면 좋겠어. 연하는 단순하니까. <laughs> 그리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처럼만 해줘, 영원아. 마치 너희를 보면 이효리와 이상순 부부가 <laughs> 떠오른다. 뭔지 알지? <laughs> 지금처럼만 딱 서로 사랑해주고 지켜주면 돼. 연하의 친구로서 너가 좀 더 힘써주길 바래. 우리 연하 잘 부탁할게.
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사랑하는 내 친구 연아야, 너는 너가 나보다 먼저 갈 줄은 몰랐는데 진짜로 가는구나. 그동안 잊고 지냈는데 축사를 준비하다 보니 우리가 벌써 21년이라는 시간을 알고 지냈구나. 인생의 반 이상을 함께했다니 참 질긴 인연이다. <laughs> 너랑은 앞으로도 더 즐기게 오래도록 함께하고 싶다, 연아야.
21년 전이지만 너와의 첫 만남은 강렬해서 아직도 눈에 아련해. 그 당시 나이키 신은 애들이 많이 없었는데 넌 나랑 똑같은 나이키 덩크로 흰 베이지를 신고 있었어. 상일동 엘바 기억나니? 널 처음 봤는데 예사롭지 않았어. 근데 나와 같은 신발을 신은 널 나는 견제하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캔을 했었지. 사슴 같은 눈망울에 아주 어여쁜 여자애가 노란색 땡땡이에 초록색 액세서리를 한 너는 인간 롤리팝이었어. 우린 비록 학교는 계속 달랐지만 매일 너와 함께하며 나의 유년 시절을 같이 보내온 너는 나의 소중한 과거이자 현재이고 미래야. 미래에는 어린 시절처럼 마냥 왜 이러지? 마냥 붙어 다닐 순 없지만 너에게 나보다 더 든든, 너 왜 울어? 너에게 나보다 더 든든한 너만의 껌딱지 영원이가 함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든든하다. 눈이 커서 그런가 눈물도 많고 정도 많고 마음도 여린 내 친구 연아야. 그 누구 못지않게 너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정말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란다, 친구야. 사랑한단 말을 너에게 제대로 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쑥스럽지만 사랑한다, 친구야. 뜻깊은 2023년 7월 15일 이혜진.
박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신부와 가장 가까운 위치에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친구분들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그게 그림이죠. 빛나는 하루가 뭐 별거겠어요. 어떤 하루던 그대 함께라면 뭐가 필요하죠. 나 그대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힘든 세상이지만 곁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약속해요. 또 기도해요. 내 곁에서 변치 않고 영원하길 기도드리죠. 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매일 그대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라는 걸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일. 그래 사치, 그댄 사치, 내겐 사치. 행복이란 말이 뭐 별거겠어요. 어떤 하루던 그대가 있다면 뭐가 필요하죠. 사랑이란 말이 뭐 별거겠어요. 그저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입에서 맴돌죠. 나 그대가 있지만 거친 세상이 아니라 거친 세상이지만 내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다짐하죠. 또 약속하죠. 그대 곁에 변치 않고 영원하길 약속할게요. 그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매일 그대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라는 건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일. 그래 사치, 그댄 사치, 내겐 사치. 내가 상상하고 꿈꾸던 사람 그대 정말 사랑하고 있다고 나 말할 수 있어서 믿을 수 없어. 정말 믿을 수 없어. 내가 어떻게 내가 감히 사랑할 수 있는지 말야. 무려 우리 함께 잠드는 이 밤과 매일 나를 위해 차려진 이 식탁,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하는 걸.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일. 그래 사치, 그댄 사치, 내겐 사치. 축하해 결혼. 감사합니다.
네, 정말 매력적인 음색으로 좋은 무대를 보여주셨는데요. 네, 첫 번째 무대를 보고 나니 두 번째 무대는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네, 두 번째 무대도 우리 신랑의 친구분께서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는데요. 네, 그럼 친구분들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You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nd love last love is alive. And I thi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Part of the way that I stand, there's nothing else to compare. The sight on your lips reveal that I no one left to speak. But if you feel like I feel, please let me know that it's real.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더 크게 해볼까요? I love you, baby, and if you cry out loud, I need you, baby. To one lonely night, I need you, baby. Trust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leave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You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I wanna soul as alive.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on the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now that you've done your prayer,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ay, oh, pretty baby, trust in me, I say, I need you, baby. Will come you come my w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두 분 결혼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매력적인 먼저 우리 신부 혼주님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지금껏 잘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우리 혼주님께서는 따뜻한 포옹으로 신랑 신부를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잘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우리 혼주님께서는 따뜻한 포옹으로 신랑 신부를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인사드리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의 앞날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네, 그럼 내빈께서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두 사람의 새로운 출발을 함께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두 사람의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위한 힘찬 행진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